도시를 떠나 낯선 곳으로 갈 예정이에요. 편지할게요. 그녀를 잊을 수는 없을 거예요. 감정은 모두 정리되었으니 가슴에 기억을 묻을 수는 있겠죠. 천천히 제대로 정리해야 다시는 틀어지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이번이 과거를 정리하기 위한 마지막 여정이 될 것 같거든요. 걱정 마요. 예전처럼 나 혼자서 짊어지려고 비밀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이런 말을 해서 이기적이겠지만 기다려줄 수 있나요? 고마워요. 이미 충분히 기다리게 했는데도 기다림이 헛되지 않도록 할게요. 떠나 있는 동안 제 집과 소지품을 모두 당신께 맡기고 갈게요. 꼭 다시 돌아올게요. 돌아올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야 해요. 그럼 다시 만나요. 꼭 편지할게요.
취소된 자선 파티 행사장에서 환각제와 마약이 함유된 와인을 나누어 주다 행사 개최자에게 발각되어 검찰로 이송되었습니다. 용의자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판명되어 이후 치료감호소로 이송될지 여부가 논란입니다. 다음은 용의자가 자신이 이끌던 종교 집단에서 연설하는 영상입니다.
우리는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 마젠타에서는 그 누구도 당신을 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내면의 두려움도 사랑받기 위해 생겨난다는 걸 알고 있나요? 두려워해도 좋아요. 마젠타는 그런 당신도 사랑합니다. 영원한 낙원을 위하여.
그녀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나라도 알아챘어야 했는데. 그랬다면 V가 덜 상처 입었을 텐데. 한때 그녀를 친구라고 생각했던 나 자신에게 실망감이 들 정도야.
이사님의 통찰까지 흐리게 만들 정도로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V님을 제외한 알에프에이 모두가 리카 씨의 본 모습을 꿰뚫어 보지는 못했어요. 이사님이라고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감정에 휩싸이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녀를 저렇게 괴물로 만든 감정이 대체 뭘까?
그건 아무도 모르죠. 부인님은 조금이라도 아실지도 모르지만요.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마침 또 사라져버렸군.
전 부인님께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은 이해가 갑니다. 가장 많은 고통을 짊어지셨을 테니까요. 제 생각이지만 담당자님을 놓고 그리 멀리 가셨을 것 같진 않습니다.
비밀스러운 캐릭터 역할은 이제 좀 내려놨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와인. 와인을 마셔야겠어.
며칠째 이곳에서 와인만 계속 비우시는데요. 이사님답지 않으십니다. 내일은 회사로 복귀하시죠.
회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어. 일은 지장 없이 돌아가고 있으니 걱정 마. 강비서야말로 이제 회사로 복귀하는 건 어때?
복귀하겠습니다. 그리고 술에 의지하는 건 이사님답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아. 이용하는 거지. 이성이 조금이라도 잠재워지면 리카에 대한 판단을 유보할 수 있으니까.
한때 친구였던 그녀를 심판하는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이 마음 아프신 거군요.
내게 마음이란 게 남아있다면 그 추론이 맞을 수도 있겠군.
리카 씨는 뉴스에서 말했던 것과 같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던 겁니다. 판단하지 않고 이해하는 것이 마음을 가볍게 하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판단하지 않고 이해한다. 그렇다면 세상에 용서받지 않을 사람은 없을 거야.
리카 씨가 혹독하게 심판받을수록 이사님의 마음도 편치 않으실 겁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재미있는 이론이군.